음, 안녕하세요. 유리미의 미니어처 뭉실뭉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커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요, 레진, 컵, 얼음할 것, 그리고 탄산을 표현할 가루, 그리고 색깔, 물감, 이시계가 필요합니다. 우선은 보시면은 종이가 필요해요. 종이를 한 장 갖다 드려야 가져올게요. 저희 작품은 굉장히 많고요. 아, 제 말이 너무 많죠? 가져올게요. 이 종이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이 아니죠? 아, 까먹었네요. 죄송합니다. 우선 이렇게 짜줍니다. 종이가 지금 고정이 안 되는데 경화제를 짜서 둘이 섞어줘야 돼요. 저는 이제 갈색을 고동색으로 해야 되죠. 이거를 이제 섞어줍니다. 완전 다크해질 때까지 계속 섞어주세요. 음, 다른 분들은요, 다른 색깔 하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 그럼 다른 색깔 하고 싶으시면요, 색을요, 자기가 조정을 하세요. 하고 싶은 색깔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완성을 했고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밑에다가요, 먼저 이 탄산 가루 같은 거를 뿌려줘야 돼요. 이게 사실은 설탕가루 같이 생기는데 이거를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우선은 커피죠.
커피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탄산가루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탄산가루는요, 집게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집게가 없으신 분들은 숟가락으로 퍼서라도 가루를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 모양이 됐어요. 여기 이제 얼음 조각을 부어주실 건데요. 어, 뜨거운 표현을 하실 분들은 여기다가 초코 시럽 같은 거를 표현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